잘 가라 2019년.
아, 이별이 너무 빠르다. 안타깝게도.
많은 공연을 했어요. 힘들었죠?
안녕하세요. 스팩TV 시청자 여러분. 네, 서울예술단 단원 신상원입니다. 내년에 2020년에도 또 다양한 모습으로 스팩TV로 인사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2019년 고생 많았습니다.
서울예술단의 김용환입니다. 벌써 한 해가 쭉 가서 겨울이 됐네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년에 더 풍성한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다시 뵙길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정지만입니다. 2019년 다들 잘 보내셨나요? 여러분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0년에도 서울예술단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단 수석배우 고미경입니다. 올 한 해도 힘든 일 많으셨죠? 잘 버텨주시고 잘 견뎌주시고 무너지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여러분, 내년 2020년 경자년에는 정말 좋은 일들이 여러분 가정에 쏟아지는 한 해가 되시길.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김성현 단원입니다. 하하하. <laughs> 근심 걱정 훌훌 털어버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앞으로 다가오는 2020년에는 하시는 일 잘 이루시고 그리고 열심히 정진해서 더 훌륭한 작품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박혜정입니다. 2019년 많은 사랑 감사드리고요. 2020년에는 좀 더 다각도로 볼 수 있는 그런 박혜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오선아입니다. 2020 다가오는 2020년도에도 저희 예술단 변함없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싸 2019년 한 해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2019년에도 서울예술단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2020년에도 저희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 한 해도 정말 따뜻하고 기분 좋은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내년도에도 저희는 훨씬 더 다양하고 재밌는 배역, 다양하고 재밌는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예술단 배우 최정수입니다. 2019년 참 많은 공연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응원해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2020년에도 몸 건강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의 뮤지컬 배우 정유희입니다. 1년 동안 저희 서울예술단을 엄청 엄청 사랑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올 한 해 좋은 일도 많으셨죠. 또 속상한 일도 있으셨겠지만 그런 거 모두 날려버리시고요. 다가오는 새해에 더욱더 행복하고 충만한 모든 일들이 잘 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서울예술단 김백현입니다. 2019년 한 해 동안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2019년 연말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2020년에도 새로운 작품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단 이혜수입니다. 2019년 한 해 동안 모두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2020년에는 저희 서울예술단 더 좋은 작품으로 활동 많이 할 테니까요. 많이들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유경아입니다. 올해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상세 이영규입니다. 올해는 사물팀이 중심이 된 가무악극 굳세어라 금순아를 큰 호평 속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아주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는 지방공연 방방곡곡에 찾아갑니다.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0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2019년 기해년 한 해에도 서울예술단과 스펙TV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가정의 행복과 건강의 기대를 빌면서 내년에 반가운 얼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내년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건희입니다. 올 한 해 잘 보내셨죠? 올 한 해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더 큰 꿈을 꾸시길 바래요. 예술단 작품 많이 보시는 꿈도 꾸시길 바라고 저희 내년에 굉장한 작품들로 찾아뵐 테니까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예술단 지도위원 민병상입니다. 2020년 경자년을 맞이해서 서울예술단 또 새로운 작품을 가지고 많이 여러분들 찾아뵐 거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내년에도 꼭 무대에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무용단원 차석배우 박소연입니다. 서울예술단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분들 감사드리고요. 2020년에도 행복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고석진입니다. 예, 올 한 해 공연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신 배우님들 그리고 우리 관객분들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에도 좋은 작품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예술단 안재영입니다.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경자년에 경자하고 잘 친하게 지내세요.
사랑해요.
안녕하십니까. 서울예술단 조근래입니다. 예, 2020년 새해 맞이하셔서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네.
Happy New Year!
2019년도 서울예술단 모든 관계자 여러분 및 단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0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서울예술단 영원하라!
스아! 안녕하세요. 서울예술단 송문선입니다. 2019년 저희 서울예술단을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다가올 2020년에도 저희 서울예술단의 많은 작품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Happy New Year!
안녕하십니까. 스팩TV 스하와 스바를 만든 장본인 예술단 단원 이규환입니다. 다가온 2020년 여러분들도 어떤 계획을 가지고 또 생활을 하실지 신년 계획을 또 잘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예술단에서 신년 계획을 잘 세워서 2020년에 돌아오는 작품으로 좋은 모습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스팩TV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많이 적어주십시오.
서울예술단 2019년 작품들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스팩TV도 많은 구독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2020년에도 더 많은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서울예술단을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예술단 유튜브 채널 스팩TV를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저희 서울예술단과 단원들 그리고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흥미롭고 풍성한 스팩TV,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스팩TV가 되기 위해서 시즌2에서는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반영하고자 합니다. 네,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시면 주저하지 말고 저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시즌2에서는 더 멋지고 풍성하고 다양한 모습들로 더욱 재밌게 찾아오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제발.